학습지에 대한 이야기. 오늘은 겉보기엔 평범한 학습지 이야기지만 알고 보면 꽤 흥미로운 비밀과 반전들이 숨어 있어. 그냥 문제집이라 치부하기엔 그 역사가 꽤 드라마틱하거든. 먼저 학습지의 시작은 사실 편지였다는 것부터 놀라울걸? 십구 세기 유럽에서는 아직 학교에 가기 어려운 농촌 아이들을 위해 우편으로 공부할 문제지를 보내고 답을 받아 채점해주는 시스템이 생겼어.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원격 교육의 시초였지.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냐면 애초에 돈 벌려고 시작한 사업이었다는 사실. 교육과 장사가 만난 순간인 거야. 그리고 또 하나, 한국 학습지 산업의 성장 배경에는 가난과 교육열이 숨겨져 있어. 전쟁 후 나라가 어렵던 시절, 부모들은 자식이 배움으로 일어서길 바랐고 학습지는 그런 꿈을 담은 작은 희망상자였어. 근데 당시엔 학교도 부족하고 교사도 모자라서 사교육 역할을 학습지가 대신했지. 흥미로운 건 학습지 산업이 커지면서 경쟁도 엄청났다는 거야. 지금도 그렇지만 학습지 시장은 치열한 전쟁터였어. 업체들이 직접 집 방문하는 선생님들까지 동원해서 고객을 뺏고 뺏기고 숨겨진 광고 전략과 마케팅 전술들이 많았지. 교재가 얼마나 좋다는 말 뒤에는 늘 사업가들의 계산이 있었던 거야. 또 재밌는 사실. 예전에는 어떤 학습지가 너무 어려워서 아이들이 오히려 공부에 흥미를 잃기도 했다는 거. 이걸 고치려고 학습지를 만든 회사가 전문가가 아닌 심리학자와 아동교육 전문가를 초빙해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완전히 교재를 재설계한 거 했어. 그게 지금 우리가 보는 재미있고 쉽게 풀어진 학습지의 시작이었지. 디지털 시대가 오면서 학습지도 엄청 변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이면 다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는 놀라워. 종이와 펜으로 직접 쓰는 게 뇌 활성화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종이 학습지가 아직도 왕좌를 지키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습지가 우리 삶에 미친 영향 중에 아주 뜻밖의 이야기가 있어. 학습지 산업 덕분에 생긴 일자리가 수십만 개에 달하고 전국 각지의 작은 출판사, 배달 인력, 가정교사 등 직간접적으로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를 냈다는 거. 즉, 단순한 공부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산업이자 사회 현상인 셈이지. 오늘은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학습지 뒤에 숨은 이야기들을 파헤쳐봤어. 생각보다 훨씬 다층적이고 드라마틱하지.